안녕하세요. 여우입니다. 오늘은 동해 수뭇개 바위로 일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수뭇개 바위는 고성군 주광면 공현진항 끝자락에 위치한 바위섬입니다. 지금은 방파제로 이어져 섬이라고 할 수 없는 곳입니다. 수뭇개 바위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옵바위라고 불려졌으며 지금도 옵바위라고 해야 알아듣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에 고성군에 의하여 옛 이름인 수뭇개 바위로 명칭이 정해졌다 합니다. 옛 이야기에 의하면 세 개의 바위라는 삼속도라 했으며 한글 표현인 셔무띠가 세월이 흐르며 스무대에서 지금이 스뭇개가 되었다 합니다. 수뭇개바위 일출은 동해안의 어느 일출 명소와 견주어도 결코 뒤지지 않는 절경을 이루고 있으나 아직은 그리 알려지지 않고 일부 사진가들 사이에서만 유명한 일출 명소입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이곳의 일출 시즌이 한겨울인데다 다른 곳에 비해 접근성이 떨어지는 데 있다고 봅니다. 이곳의 바위와 바위 사이로 떠오르는 해를 볼 수 있는 시기는 음력 동지를 기준으로 볼 때 동지에서 한 달을 제외한 한 달, 그러니까 음력 일월이 가장 좋은 시기이나 이곳의 특성상 해무가 짙어서 바다에서 바로 올라오는 오메가는 보기가 쉽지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사진가들 사이에서 더 매력이 있나 봅니다. 저도 꽤 여러 번 이곳을 찾았으나 아직 찬란하게 붉은 치맛자락을 자랑하는 오여사님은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겨울이 오면 가고 또 가겠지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